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정말로 많은 유튜브들이 있지만 이 렉스턴만큼은 정말로 제가 포기할 수 없는 맛집이라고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제가 렉스턴 뉴 아레나 올려드렸어요. 어제 영상이 9600km짜리 영상이었고 전화가 겁나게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형님들, 오늘 또 하나가 올라가니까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오늘 이 녀석은 형님들이 전국으로 전부 다 검색을 해보고 아시는 사람 모든 지인들 다 동원해도요, 이 녀석이 전국 최고가에 내용적으로 굉장히 좋고요. 전국에 딱 한 대밖에 없는 매물이라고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왜 전국에 한 대냐라고 여쭤보신다면 우선 실내 시트 색깔이 카키 시트예요. 다 검정색 시트입니다. 이 카키 시트는 전국에 유일하게 이 녀석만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걸 사셔야 형님들 어디 가서 좀 남들과 다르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전국 최저가로 모시겠습니다. 정말로 전국 최저가예요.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다가 일반 부품, 엔진 미션 신차 보증까지 남아져 있습니다. 끝났죠? 이 정도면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 비교해 보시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전국 최저가 1등, 시트, 카키 시트, 전국에 단 한 대. 이런 차량 진짜 없습니다. 무조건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정말로 형님들 놓치지 마시고 또 없냐고 하지 마시고요. 시간을 너무 오래 갖고 생각을 하시면 또 놓칩니다. 이런 거는 나올 수가 없어요. 진심으로 말씀드리니까 형님들 고민 고민 하지 마시고 바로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빨리 외관 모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제가 앞에서도 굉장히 강하게 어필을 해드렸습니다. 전국 최저가는 전국 최저가 오케이. 하지만 전국에 단 한 대인 매물입니다. 실내 감성이 돋보이는 카키 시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이 검정색 바디의 카키 시트의 조합이 너무나 이쁜 것 같고요. 단 한 대도 없어요. 오로지 이 차 한 대만 딱 있습니다.
내용적으로도 너무 좋은 차량이죠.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네, 이런 부분들, 거기다가 사륜구동 이런 부분들 형님들 보시면 진짜 기가 막히다라고 생각하실 거고요. 앞에 성능 기록부 올려드릴 건데요. 뭐 주행거리가 너무 짧다 보니까 이 성능 기록부가 사실 의미가 없는 게 거의 신차급 느낌이기 때문에 형님들, 네, 그냥 기가 막히다라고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요. 정보를 보게 되시면 연식, 주행거리, 옵션, 가격 이런 부분들이 여기 전부 다 나와져 있습니다. 네, 여기 2분간 나오고 있거든요, 형님들. 정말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저한테 금액이 얼마냐, 주행거리가 어떻게 되냐, 아, 여기 형님들 다 차량 가격이 나와져 있고 주행거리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여기 집중해서 봐주시고 제 설명을 들으시면 네, 정말 이해가 빠르실 것 같고요. 이 녀석은 내용적으로도 너무 좋죠. 내가 차량을 구입하고 나서 아, 엔진이나 미션 때문에 고통을 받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반 부품 신차 보증, 엔진 미션 신차 보증까지 남아져 있기 때문에 정말로 마음 편하게 구입하실 수 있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전국 최저가에 전국에 단 한 대만 존재하는 그런 매물이다 라는 걸 말씀 올릴게요. 그리고 이 쌍용차에서는 사실 반자율 주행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은데요. 반자율 주행도 들어가져 있고 형님들께서 원하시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네, 정말로 차량 상태 너무나 괜찮고요. 금액적으로도 정말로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정말 내 차 마련 녀석들에서 올려드린 차량들 형님들 다 비교해 보셔도 좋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녀석은 따라올 수 있는 차량들이 아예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형님들한테 정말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정말 기가 막힌 이 묵직한 녀석 형님들 너무나 좋은 것 같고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셔야 되는데 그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탁송 영상 사진도 올려드린 거 보면 아실 수가 있는데요. 일주일에 진짜 안 나가면 2대, 많이 나가면 7대까지 비대면으로 다 나가고 있어요. 저도 형님들의 얼굴을 못 뵀는데요. 정말로 이렇게 좀 신차 보증 남아져 있고 신차급 차량들 아니면 제가 올려드린 차량들은 진단평가사가 꼼꼼하게 확인해서 보내드리니까요. 형님들 마음 편하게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원하시는 시간대를 말씀해 주시면 그 시간에 맞추어서 보내드리니까요. 그렇게 시간을 잘 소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인공은 단 한 분입니다. 차량도 단 한 대고요. 예, 이 희귀 매물이라고 할게요. 카키 시트에 주는 이 감성 아마 형님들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렉스턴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을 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각항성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고, 밑에 하단 부분 보게 되시면 전반적으로 와, 진짜 이 웅장한 앞에 그릴 모습, 전면부 얼굴 모습이 정말로 상남자의 포스를 느끼게 해주는 그런 녀석이고요. 밑에 보시면은 반사판 보이실 겁니다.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을 위한 반사판 보이실 거고요. 압도적인 그릴 부분을 보고 있고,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보닛 상태 너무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검정색 바디라서 관리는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약간의 돌팀이나 스톤 칩 이런 부분들은 제가 형님들한테 없어도 있다라고 말씀을 올릴 겁니다. 그 이유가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고속 세차하게 되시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말씀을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배각항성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요. 앞 펜다 부분 보여드리면 제가 빛이죠, 형님들. 네, 빛이 완전 그냥 강빨이 살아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와, 휠 상태 형님 보세요. 미쳤습니다. 네, 크롬 휠로 되어져 있고 너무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뭐 말해 뭐해 아니겠습니까? 네, 한 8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고, 와, 진짜 신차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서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아, 외판 상태 기가 막힙니다. 썬팅 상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상태 좋고요. 밑에 보시면 이 사이드 스텝이 또 있냐 없냐에 따라서 형님들이 또 이걸 너무 원하시더라고요. 그냥 사이드 스텝 들어가져 있고 강빨 살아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 정말로 SUV의 정석, 예, 정말로 이 쌍용차의 이 SUV의 디자인 자체는 너무나 묵직하고, 네, 웅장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도 너무나 깔끔하고요. 정말 강빨 미쳤고요. 휠 상태도 미쳤다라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크롬 휠로 반짝반짝한 모습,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상태도 한 80% 남아져 있습니다. 리어 부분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어 부분 참 직선의 미를 잘 살린 것 같고요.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정말로 흠잡을 데 하나 없는 그런 녀석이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안쪽에 참, 전 차주님이 나는 스크래치 나는 것도 싫다, 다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 그리고 폴딩을 하게 되시면 네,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시면서 차박이나 캠핑 이렇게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뒷 펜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텐다 부분 상태 좋고요. 휠 상태 크롬휠로 되어져 있으면서 전반적으로 너무나 반짝반짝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안쪽에 이제 실내를 보여드릴 건데 금일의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투톤으로 되어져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안쪽에 이 카키 시트가 진짜 전국에 단 한 대밖에 없습니다.
네, 등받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실내 상태, 이 감성 자체가 정말로 다른 차량들이 따라올 수 없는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되고 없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말씀 올리고요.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고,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앞 펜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고 휠 상태 너무나 깔끔한 모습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죠. 이 녀석 진짜 내용적으로도 너무 우수하고요. 거기다가 전국에 단 한 대밖에 없는 매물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들 생각하시면서 형님들 차를 사시는 겁니다. 남들과 좀 다른, 같은 모양이지만 실내는 다른 이런 모습들 확인하시면서 이 녀석 주인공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미쳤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버튼 누르고 1초 하면 이렇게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 쌍용차는 일반적인 현대 기아차보다 굉장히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고요. 391km 갈 수 있고요. 주행거리는 15,224km입니다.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대시보드 상태 너무나 깔끔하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mbient light 들어가면서 실내 감성이 너무나 좋고요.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시트, 이 카키 시트 관리하기도 좋지만 굉장히 실내 감성 자체가 너무나 좋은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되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화면도 크기 때문에 굉장히 시안성도 좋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요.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습니다. 차량 키는 하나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2륜, 4륜 바꾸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도 확인해 드리고요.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실 수 있는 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그냥 신차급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쌍용차에서는 보기 드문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들어가져 있는 거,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고 후측방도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릴게요. 요 메모리 시트가 형님들 별거 아닐 수 있지만 형님께서 약주하고 그 다음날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남아져 있고요. 일반 부품 신차 보증 남아져 있으니까 형님들 구입하실 때 그냥 걱정이 없다라는 거. 그리고 실내 상태라든지 뭐 대시보드 상태, 센터 fascia 상태 이런 부분들 다 너무 좋기 때문에 형님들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니어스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렉스턴 최고의 맛집답게 오늘 렉스턴 뉴 아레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정말로 이거는 형님들 기가 막히다 라고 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요. 엄청 짧은 주행거리, 거기에 1인 신조 차량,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도 0원, 네, 거기다가 일반 부품, 엔진 미션, 신차 보증까지 다 남아져 있습니다. 기가 막힌 녀석이고요. 정말로 이 렉스턴, 일반적인 현대나 기아나 SUV하고 비교했을 때 저는 성능적으로는 무조건 렉스턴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예, 시동을 걸었을 때 그 느낌이라든지 공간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산타페, 소렌토하고 비교하면 역대급이다. 무조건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정말 디자인도 묵직하고요. 완전 신차급 상태. 이런 녀석을 형님들이 구매를 해야 아, 내가 정말로 가성비 있게 잘 샀구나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만큼 제가 지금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는데요. 너무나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니어슬 전준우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 진단평가사라는 이 자격증이 정말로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완전 신차급 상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All New 렉스턴, 네, 뉴 아레나 차량인데요. 앞에 성능 기록부를 먼저 올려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도 의미가 없는 게 완전 무사고 차량에 네, 1인 신조 차량, 거기다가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거의 블랙바디의 차량입니다. 이런 부분도 보시면 좋고, 형님들께서 또 찾으시는 사륜구동의 차량인데요. 더 중요한 거는 우선은 내가 차량을 구입하고 나서도 마음이 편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차량을 구입했는데 내가 엔진이나 미션 아니면 다른 부품들 때문에 고통받고 스트레스 받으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엔진 미션 신차 보증, 일반 부품 신차 보증이 남아져 있습니다. 옆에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요. 정보를 보게 되시면 연식, 주행거리, 옵션, 가격 이런 부분들이 여기 전부 다 나와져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2분간 넘게 나오고 있는데요. 정말로 형님들 전화하셔서 금액이 얼마예요? 예, 뭐 주행거리가 어떻게 돼요? 여기 다 형님들 나와져 있잖아요. 여기.
여기 집중해서 봐주시고 봐주시고 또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서로 통화하고 상담할 때 서로 오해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중해서 봐주시고 제 설명을 들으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다는 걸 말씀드릴 것 같고요. 옵션적으로도 보게 되시면 전반적으로 형님께 좋아하는 4륜구동 이런 부분들까지 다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SUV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 렉스턴 차량이 훨씬 더 압도적으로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형님들 주행거리 보세요. 금액 보세요. 연식 보세요. 이거는 뭐 정말 끝났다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신차로 구입하지 않고 꼭 중고로 구입해야 되는 그런 녀석이라고 저는 사료가 됩니다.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거라고 저는 진짜로 형님들, 이건 무조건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셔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탁송 영상 사진도 올라가는 거 보시면 아실 수가 있는데요. 일주일에 진짜 안 나가면 2대, 많게는 5대, 6대까지 다 비대면으로 나가고 있어요. 저도 우리 형님들의 진짜 용안을 좀 보고 싶긴 한데 그러지가 못합니다. 그만큼 믿고 맡겨주신 만큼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실하게 꼼꼼하게 확인해서 보내드리니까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원하시는 시간을 말씀해 주시면 그 시간에 최대한 맞추어서 보내드리니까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차를 구입을 해도 걱정이 없는 그런 차량, 마음이 편한 차량을 찾고 계신다면 이 녀석 무조건 정답이다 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면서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렉스턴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을 할 건데요. 진짜 말해 뭐해입니다. 그냥 신차급 상태 그대로이기 때문에 백악화 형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따로 없고요. 전면부 모습을 딱 이렇게 보게 되면 밑에 하단 범퍼부터 확인을 했을 때 굉장히 웅장한 모습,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기가 막히다. 그리고 그릴 부분, 압도적인 그릴 부분이 정말로 상남자의 포스를 느끼게 해주고, 위에 보닛 상태를 보게 되면 정말 깔끔해요. 하지만 검정색 차량이라서 약간의 스톤 칩이나 돌팁 이런 부분들은 제가 형님들한테 항상 없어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고속세차 또는 고속도로 주행하게 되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말씀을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백악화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강이 비치죠, 형님들. 손 보이시나요? 강빨이 살아있는 그런 녀석이고, 휀다 부분 너무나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너무나 좋죠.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 사실 뭐 의미가 없습니다. 80% 정도 남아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고요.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깔끔합니다, 형님들. 네, 외판 상태 굉장히 좋고요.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면 썬팅 상태도 이제 깔끔하고 밑에 사이드 스텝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모습을 보게 되면요, 정말로 웅장한 모습. 예, 진짜 SUV의 정석답게 디자인적으로 너무나 멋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뒷텐다 부분 보게 되면 뒷텐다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깔끔하고 광빨이 살아 있습니다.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이런 부분들도 영상 속에 꼼꼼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제가 진짜 거짓말 하나 안 못하고요. 상태 매우 훌륭하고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뒷타이어 상태도 한 70에서 80% 남아져 있습니다. 리어 부분을 확인할 건데요. 엉덩이 부분이 참 직선의 미를 강조를 잘했고, 엉덩이 부분도 뭔가 빵빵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이렇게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뭐 하나 단점을 찾기 어려운 그런 녀석이다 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안쪽에 공간 자체도 넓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공간들도 또 폴딩을 하게 되시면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시면서 차박이나 캠핑 이런 거 이용하실 때도 부족함 없는 이런 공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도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좋죠. 네, 그냥 이거는 뭐 따로 제가 달콤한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런 녀석이고요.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 도어 트림 부분도 깔끔하고, 시트 상태 보게 되면 안쪽에 와, 이거는 뭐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공간이나 실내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정말로 이런 차량들을 리뷰를 할 때는 따로 제가 설명을 드릴 게 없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보고 있고요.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외판 상태 너무나 훌륭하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이런 부분들도 좋습니다. 앞 펜더 부분 확인해 드리면 앞 펜더 부분도 깔끔하고요. 휠 상태 이런 부분들 약간의 애교적인 스크래치 이쪽에는 살짝 있지만 이런 부분들 정말 다른 거 다 확인을 했을 때도 뭐 내용적으로나 성능적으로나 공간, 실내 상태 이런 부분들 봤을 때 이 녀석은 정말 미쳤다 라는 것을 좀 강조해서 말씀 올리고요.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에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버튼 누르고 1초 하면 이렇게 시동이 걸립니다. 아, 굉장히 아주 그냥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핸들에 손을 올리고 있을 때 이 진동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일반적인 다른 SUV들, 동급 대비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이 쌍용차가 정숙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앞쪽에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고요. 9,580km 탄 거 확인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와, 대시보드 상태 너무 깔끔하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 하이패스 미러 들어가져 있습니다. Ambient light 이렇게 딱 들어가면서 실내 감성 자체가 굉장히 좋고요. 전반적으로 딱 봤을 때도 느낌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도어 트림이라든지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도 제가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게 되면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꼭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뭐 센터 fascia 부분이라든지 더할 나위 없습니다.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고요. 뭐 다른 것보다도 이런 버튼류 부분 까짐이나 이런 부분도 없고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통풍 열선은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형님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하시면 좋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한 adaptive cruise, 그리고 볼륨 버튼 이런 부분들 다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말씀 올리는데, 한 가지 형님들이 못 찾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핸들 열선 버튼은 여기 있어요. 여기 있기 때문에 위치 파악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잘 되고 있고요. 와, 정말로 정숙성 너무나 좋고요. 실내 상태 괜찮고요. 옵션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이 녀석 형님들 정말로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